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여행입니다. 아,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쉐보레입니다. 트래버스 삼 점 육 가솔린 레드라인 차량입니다. 아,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일 인 차주분이 장기 렌트로 사용하시다가 아, 이번에 다른 차로 바꾸시면서 판매하시게 된 차량입니다. 사고는 전혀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외관상 큰 흠집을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차 관리 상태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차는 아주 깔끔하고 너무 좋습니다. 실내 상태 또한 병적 관리를 하셔가지고 굉장히 상태 좋습니다. 아, 이 차량은 제가 시운전도 해보고 또 카센터 리프트에 띄워서 하부 점검을 마쳤습니다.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모기만한 잡소리 전혀 나지 않을 정도로 아주 컨디션이 좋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이고요. 또 이 차는 모든 옵션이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정말 만족하시면서 타실 수 있고, 이런 차량을 구입하시면은 주행거리는 다소 있으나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고 마음 편하게 사용 가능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부분이 보시려나 모르겠습니다만은 약간 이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이 이외에는 정말 깨끗하고 너무너무 관리, 관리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차량은 제가 전국 어디라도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지고 내려갈 수가 있으니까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구매 결정 내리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 몇 천만 원짜리 하는 차량을 구입 결정하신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저도 알고 있습니다. 아, 그 어려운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힘든 결정 내려주시면은 정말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에, 실망시켜 드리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제가 좋은 차로서 보답해 드릴 자신이 있으니까 저에게 전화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럼 병적 관리를 한 이 차량의 실내 상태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트렁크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상태는 이렇게 음, 전 차주분이 깔판을 사용하셨기 때문에 너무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너무 상태 좋습니다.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뒷좌석으로 이동해서 뒷좌석 시트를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색상은 검정색 시트입니다.
검정색 시트이고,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뒷좌석은 거의 사용감이 없으실 정도로 너무 차 상태 우수합니다. 자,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뒷좌석에서도 어, 통, 열선 시트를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아, 운전석 조수석으로 이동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이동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너무너무 상태 좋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또한 거의 신차 컨디션에 가까울 정도로 상태 우수합니다. 자, 운전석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의 주름은 져 있습니다. 아, 주행거리가 십사만이다 보니까 주름은 약간 져 있으나 이 정도는 정말 차 상태 깨끗하고 좋은 상태입니다. 아, 라이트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제가 착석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십사만 오천삼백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아, 이쪽 보시면은, 아, 차선 이탈, 차간거리 조절이 되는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오른쪽에는, 음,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 있죠. 아, 정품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후진 기어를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선명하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시선을 이제 밑으로 내리시면 에어컨, 오토 에어컨하고 바람의 방향, 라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보이실 거고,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쪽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통풍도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아, 그리고 기어봉이 보이실 거고, 밑으로 이제 보시면, 음, 전자 파킹 들어가 있죠. 차선 이탈, 그리고, 어, 사륜, 이륜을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차는 주행거리는 다소 있으나 관리 상태가 너무 우수하기 때문에 아, 이런 차량은 정말 빠른 판매가 예상됩니다. 그러니까 영상을 보시고 빠른 결정을 해 주셔야 돼요. 하이패스하고 블루투스 기능이 저 하이패스 블랙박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블랙박스 보이시죠? 그리고 이 차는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실 거라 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차는 너무 좋습니다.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려도 아, 욕 안 얻어먹을 정도로 차 상태 완벽하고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그럼 나머지 타이어 상태 살펴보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앞으로 한 이만 킬로미터 이상은 충분히 사용 가능하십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하고 같이 에, 에, 트래버스 삼 점 육 가솔린 레드라인 차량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십 년에 등록한 차량으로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나 일 인 소유, 일 인 장기 렌트로 사용하셨던 차량이고 전 차주분이 관리를 너무 잘 하셨기 때문에 외관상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차 상태 완벽합니다. 이 차량은 제가 전국 어디라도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구매 결정 내리셔도 되고요. 아, 이쪽에 보시면은, 음, 여기에 약간 기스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에, 벗겨지고 있네요. 어, 여기 플라스틱인, 플라스틱인데 벗겨지고 있습니다. 그 위에 차체가 손상되거나 흠집은 전혀 없습니다. 아, 어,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비싼 차를 구입 결정하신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알지만은 저를 믿고 신뢰해 주시고, 어, 힘든 결정 내려주시면은 제가 정말 좋은 차라서, 어, 보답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한번 신뢰해 주시고 전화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차는 너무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완벽한 차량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이 차량은, 음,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어, 하겠습니다.